결산 시 외화 환산 손익을 계산하려면 일반 전표의 구분값 중 외화 환산으로 설정하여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외화 거래가 있는 경우 매월 말일자로 기준 환율을 적용하여 외화 환산 손익을 계산하고 차액만큼 전표 처리를 해줘야 정확한 재무제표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외화로 거래 내역을 입력해 두었다면 회계원, Fast Entry, 일반 전표에서 구분을 외화 환산으로 선택하고 외화 환산 버튼을 클릭합니다. 결산 월을 선택한 다음 계정과 외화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저는 외상 매출금과 유에스달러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을 해보면 계정과 외화가 일치하는 내역을 불러올 수 있는데요. 이때 좌측 상단 환율 조정 버튼을 클릭하고 결산 시점에 맞는 환율을 기입한 뒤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적용을 눌러주시면 이처럼 외화 환산 이익, 외화, 외화 환산 손실 등으로 반영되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